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욕하리라. 역대하 7장 14절. 역대하 7장 14절.
범인 씨, 이제 그만.
목사님도 해보세요. 역대하 7장 14절. 다 같이 붙여해서 역대하 7장 14절.
범인 씨, 범인 씨 이러지 마세요.
목사님 같이 해보세요.
제가 부담이 돼요. <laughs> 제가 범인 씨 할 수 있는 것만 좀 시켜주세요.
왜요? 한번 해보세요. 네, 알겠어요. 아, 목사님, 제가 이런 게 고민이에요? 그러면은 저희 똑똑 목사님.com에 목사님이 고민을 신청, 아, 목사님이 목사님이니까 그건 안 되나? <laughs> 아, 맞다, 맞다. <laughs>
자, 이번에 좀 쉬시고요.
네.
이번 주 고민 있는 친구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알 텐데요. 고민 친구 나와주세요.
아, 나와주세요.
부모님이 교회를 잘 안 다니셔서 혹시 돌아가신 후에 지옥에 가시거나 천국에 못 가시면 어떻게 할까 그게 정말 걱정돼요.
아, 보통 가족들은 교회를 같이 다니는데 진짜 나홀로 교회를 다니려면은 정말 고민이 되겠어요. 아, 이럴 때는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요?
네, 자기 혼자 교회를 다니면 쓸쓸하고 외롭겠죠.
맞죠.
이때는 안타깝지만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천국 가지 못한다는 게 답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건 사실 다 아는 얘기잖아요.
목사님이 오늘 해주고 싶은 말은 방법론이에요.
아, 방법론이요?
무조건 엄마 아빠에게 교회만 가자라고 조르는 것이 아니라 먼저 모범적인 모습 엄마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우리 자녀들의 모습을 보고 내 자녀가 교회 다니더니 이렇게 많이 달라졌구나. 그런 모습을 보고 나도 교회에 한번 가볼까? 이렇게 엄마 아빠 마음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해야겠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녀의 기도를 들으시고 엄마 아빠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한 가지 더, 믿지 않는 부모님을 핑계로 우리 친구 교회에서 멀어지는 일이 없도록 꼭 주의하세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도요, 우리 예수님 믿고 천국에서 다 같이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할게요. 화이팅! 그럼 다음 고민 친구 만나볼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예수님이 늘 저와 함께 하신다는데 화장실에서 <laughs> 목욕할 때도 하나님이 이렇게 지켜보고 계시는 건가요? 부끄러워.
맞아요. 어린이 말이 맞아요. 하나님이 늘 계시면 좋지만 가끔 안 따라오셨으면 좋겠다 싶을 때도 있거든요. 완전 공감, 공감, 공감.
진짜 하나님이 화장실에까지 따라오셔서 다 지켜보신다고 생각하면 목사님도 창피할 것 같아요.
아, 부끄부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세요.
창피해. 그렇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만드셨어요.
네.
그래서 우리의 약한 부분이나 또는 연약한 수치스러운 모든 부분들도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 보호해 주시지 비웃는 분이 아니세요.
아, 그렇죠. 맞아, 맞아. 비웃진 않을 거야. 하지만 전 여자니까 감추고 싶은 비밀들이 많은 거라고요. 아, 몰라, 몰라.
그 마음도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고요.
어떻게 알지?
오늘 우리 친구가 화장실에 있을 때 부끄러워한다면 하나님께서도 아마 눈을 감아주시지 않을까요?
아, 그렇구나. 역시 목사님은 똑똑하세요. 그래서 똑똑 목사님인가 봐요. 사소한 궁금증부터 심각한 고민까지 여러 가지 사연 있으신 분들은요, 우리 똑똑 목사님닷컴을 찾아주세요.
똑똑.